자, 데일리 급등코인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한민우입니다. 오늘은 엔소코인에 대해서 브리핑을 해드리고 있는데 현재 영 점 칠 퍼센트가량 상승을 해주면서 보합권을 유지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 삼 거래일 연속 도지형 캔들로 지금 자리 매물대를 좀 넘어서지 못하면서 매물대를 좀 만들어주고 있는데, 자, 네 시간 봉으로 좀 보시게 되면 지금 이렇게 매물대를 만드는 동안 거래량은 지속적으로 조금씩 들어와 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는 말은 지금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개미털기를 진행하는 모습이다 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 제가 그어놓은 여기 하얀색 비각 부분 약 천육백 원 가격대에서 지속적으로 강하게 지지를 받아주면서 상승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리도 추가적인 하락은 나와줄 수가 있겠지만 다시 한번 천육백 원 부근에서 이 차의 상승을 좀 보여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에선 제가 첫 번째로 우리 엔소코인 최적의 물타기 구간과 두 번째로는 시원한 폭등이 나오는 구간, 그리고 세 번째로는 최고점 매도 구간까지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요. 오늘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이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굉장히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 매수 평균 보이시죠? 저도 실제로 여러분들과 우리 엔소코인에 대해서 매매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 자, 보시게 되면 제가 지속적으로 우리 엔소코인에 대해서 영상을 찍어드리면서 여러분들과 같이 매수와 매도를 좀 하고 있죠. 제가 일월 이십이일에도 여러분들에게 영상 찍어드리면서 약 이천칠백만 원가량의 매수를 진행하면서 일월 이십오일에 일억 정도의 좀 매도를 진행을 했었는데, 자, 일월 이십이일 보시게 되면 제가 그어놓은 여기 빗각 부분 이 자리에서 정확히 제가 매수 추천 드리면서 거래량 동반을 해주면서 강하게 좀 상승을 보여주었죠. 이렇게 제가 그어놓은 빗각 부분에서 지속적으로 윗꼬리 달린 채 좀 저항을 받아주었기 때문에 제가 이 자리에서 좀 매수를 추천을 드렸고요. 매도 부분 보시면 정확히 일월 이십오일이죠. 자, 일월 이십오일 보시면 정확히 이때인데 제가 왜 이 자리에서 매도를 추천드렸습니까? 제가 그어놓은 여기 삼천삼백 원 라인, 이 자리가 엔소코인의 상장 이후 이 종가 라인 부분이죠. 그렇기 때문에 안전하게 이 자리에서 매도를 하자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제가 여러분들과 같이 약 사 일 동안 삼백 퍼센트라는 수익을 좀 같이 공유를 좀 해드렸고요. 그리고 나서 제가 다시 한번 이 자리에서 제가 매수를 추천을 드렸는데 이월 일일이죠. 추천드리고 나서 저도 약 삼천오백만 원가량 들어갔습니다. 자, 이월 일일 보시게 되면 네 시간 봉으로 좀 보겠습니다. 제가 이때 좀 추천을 드렸는데 우리 엔소코인이 지속적으로 제가 그어놓은 여기 천육백 원 부근 이 자리에서 이탈해주지 않고 나서 지속적으로 반등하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반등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여기서 이 차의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제가 이 자리에서 좀 매수를 추천을 드렸죠. 자, 그럼 물리신 분들 같은 경우는 어느 구간에서 지금 물타기를 좀 해야 될지, 또한 이 차 폭등이 나올 때 최고점 매도가는 얼마 정도로 보고 있는지 이러한 게 좀 궁금하시잖아요. 자, 그러신 분들을 위해서 아래 보이시는 번호, 제 개인 전화 번호입니다. 이 공일공 육사육삼 오이팔구 번호로 폭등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자동 문자 시스템으로 타점이 나올 때 답장으로 전부 보내드리고 있고요. 제가 문자로 보내달라 하는 이유는 저는 직업이 전문적인 트레이더로서 하루 종일 차트만 보고 있기 때문에 정확한 타점이 나와줄 때 빠르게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하지만 제가 유튜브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영상을 찍으면서 편집도 하고 있고 차트가 실시간적으로 변동이 되기 때문에 제가 정확한 타점이 나와줄 때 그때 자동 문자 시스템으로 빠르게 답장으로 보내드릴 수가 있어요. 그래야 여러분들이 문자를 받고 빠르게 물타기를 하실 수가 있겠고 이 차 상승이 나올 때 좀 더 빠르게 매도하실 수가 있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아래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육사육삼 오이팔구 번호로 폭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이 차 폭등이 나오기 전에 물타기 구간과 최고점 매도 구간까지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고 있고요. 또한 제 공부방 초대 링크까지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제 공부방에서는 다른 코인들까지도 추천을 드리면서 이렇게 실시간 뉴스까지도 좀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물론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문자 보내주시고 편하게 관망이라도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현재 물려있는 코인들 빠르게 복구하셔서 탈출하시는 방법도 중요하지만 저는 단타 코인들로 시드머니 복구하시면서 수익을 내는 부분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매일같이 정보방에서 하루에 한 번 단타 코인까지도 추천을 드리고 있는데요. 자, 이월 사일 오늘의 추천 코인 그래비티 코인 매수가 오 점 오 원 부근 십 퍼센트 이상 자율 매도하시라고 오전 여덟 시 오십오 분에 이렇게 연락을 드렸는데, 자, 보시게 되면 제가 연락드리고 나서 정확히 오 분 뒤에 거래량 들어와 주면서 장대 양봉 나와주고 이 차 파동까지 끝내준 이후에 지금 현재 매물대를 좀 만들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제 거래 내역도 보시게 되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몇 시에 연락드렸죠? 정확히 오전 여덟 시 오십오 분에 매수가 오 점 오 원 부근에서 매수하자라고 말씀드리고 나서 저도 마찬가지로 정확히 여덟 시 오십오 분에 매수가 오 점 오 원 부근에서 삼천오백만 원가량 매수 진행하면서 오늘은 사천칠백만 원에 매도를 좀 진행을 했는데요. 다시 한번 차트 보시게 되면 정확히 저는 오늘 여기 고점 부근에서 매도를 진행을 하면서 약 삼십오 퍼센트라는 수익을 여러분들과 같이 공유를 좀 해드렸는데, 자, 저 같은 경우는 제 직업이 전문적인 트레이더로서 이렇게 하루 종일 차트만 보고 있기 때문에 고점 매도가 가능하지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다른 일도 병행을 하시면서 이렇게 투자도 하시기 때문에 안전하게 십 퍼센트의 수익권에 매도 걸어 놓으시고 편하게 본업을 하셔라. 여러분들 하루에 십 퍼센트 웃어 보이신데 이거 열 번만 하면 백 퍼센트라는 수익이고요. 현재 이렇게 매일매일 알트코인 순환 펌핑 시장에서 여러분들 저와 같이 안전하게 시드머니를 늘리셔야 우리 물리신 분들 같은 경우는 좀 빠르게 복구하실 수가 있겠고, 또한 제 정보방에서는 매일같이 단타코인 추천 그리고 실시간적인 대응과 다른 코인들에 대한 정보와 뉴스까지도 브리핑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셔서 저를 한 번씩 응원을 해주셔야 제가 힘이 나서 열심히 여러분들에게 정보 전달해 드릴 테니까요. 아래 보이시는 번호 제 개인 전화번호입니다. 여기 공일공 육사육삼 오이팔구 번호로 폭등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저희 정보방 초대 링크까지도 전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거 돈 드는 거 아니니까 한번 체험을 해보셔서 우리 여러분들 안전하게 수익도 벌어가시면서 코인 투자에 대한 시야까지도 넓히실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니까요. 저 한민우와 같이 이천이십육 년 본격적으로 안전하게 수익 벌어가실 분들 꼭 연락 주시고 내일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